배스가 있는데 큰데 물이 맑아서 물고기들이 지나다니는 게 다 보이는데.
오, 오, 대박. 여기 엄청 큰 거 많다. 오. 먹었어! 나이스. 이거지.
오케이. 배스 반찬 많이 챙겨왔는데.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안돼, 수초. 물이 많이 빠졌어. 큰 애들은 뒤에 있을 텐데 작은 애들은 엄청 많다. 피딩을 하네 저기서? 열 끝자락에서? 되게 얕은데? 갈수록 얕아지는데? 뭐지? 피딩이었는데? 아, 배스 엄청 많다. 엄청 많네. 작아 보이긴 하는데 피딩이. 근데 물이 얕아서 하드베이트보다는 웜이 더 낫겠다. 다 끌고 나와.
아까 입질 받은 거 뭘로 받았어?
나? 저거 슬링 마이키. 바늘이 걸렸어. 근데 오다가 빠졌어. 사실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바위들이, 교각들이 포인트인데 들어와 보고 싶었어.
이게 다 잠겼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잠기면 좋은 곳이야.
우와, 오, 대박. 여기 엄청 큰 거 많다. 오.
큰 거 많지? 큰 거 많지?
엄청 큰 거 많아. 얘 내 앞에 지금 사자 한 대여섯 마리가 지나갔는데 지나만 가네. 너 싱커로 가만히 냅둬야 먹을 것 같아.
또 신고 해야 되나 진짜?
사냥하는 거 보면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눈앞에 고기가 있는데 못 잡으니까 참 그러네.
피딩 맞냐 근데 이거?
몰라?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았어?
먹었어! 나이스! 이거지. 봐봐, 피딩 맞잖아.
맞네? 뭐야?
뭐야? 이상한 거 잡은 거 같은데.
메기 같다?
왜 이렇게 안 나와? 뭐야? 뭐야? 이상한 거 잡은 거 같은데, 나?
메기 같다?
이상한 거 잡은 거 같은데?
무슨 메기인데?
이상한 거 잡은 거 같은데, 나? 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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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가리. 대박, 대박, 대박. 어떡해, 오빠, 어떡해. 나 살려줘. 미쳤다. 어떡해, 나, 어떡해. 대박.
야, 쏘가리.
김PD 사고 쳤습니다.
야, 40 무조건 넘어, 이거.
재보자. 재보자, 재보자.
언더스핀. 도라이브 쉐드 3.5인치.
나이스.
와, 재보자, 이거.
뭔가 이상했어.
재보자. 와, 40, 43.
43!
이야.
43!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이야, 4자. 너 첫 쏘가리 아니야?
맞아. 첫 쏘가리야.
네가 놔줘야 되나?
아니, 나 무서워.
근데 이거 이빨이 장난이 아니야.
첫 쏘가리야. 안녕, 쏘가리. 안녕.
야, 잘 간다.
아, 나 진짜 운이 좋은 것 같아.
아, 내가 누런 건 봤거든.
나도, 나 맥인 줄 알았어.
나 맥인 줄 알았어. 어떻게 그냥 릴링? Retrieve?
아니, 아까 그 피딩한 거 딱 보고 던졌잖아. 던지고 딱 릴링 하는데 뭐가 덜커덕했어.
땅 안 찍고 한 거네, 그러면?
떨어지자마자 거의 바이트였어. 거의 바이트.
그럼 피딩이 맞았네.
오빠 놓친 것도 그건가 보다.
저기서
입질 들어왔는데 토도독 했는데 못 먹었어. 작은 배스인가 봐. 목 흔들었는데.
꼭지도 있다, 야.
꺽지?
꼭지 니거 따라왔어.
그럼 꺽지인가 보다.
꼭지야, 꼭지.
아니, 내가 뭔가 토독토독 이런 입질을 몇 번 받았거든?
꼭지가.
꺽지네. 꺽지였네. 오늘 무슨 민물고기 대사전이야?
오늘 강계권으로 일부러 나와봤는데 저수지들이 지금 저수 위에다가 녹조가 되게 심해요. 낚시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물이 좀 흐르는 쪽으로 나와봤는데 오늘 컨셉은 무빙 계열 루어인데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반응하는 루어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해 떴다. 끝났다.
먹었다. 오케이. 배스, 배스. 에이, 노싱커로 겨우 잡았다, 나, 씨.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쓸리겠다.
아, 제발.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라고. 다 쓸렸다. 어떻게 하지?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어이. 소형 minnow로 탐색을 해봤는데 반응이 없어서 no sinker straight worm으로 툭툭 twitching 하면서 탐색해봤는데 반응이 좋네요. 여기서 방금 걸려서 못 꺼낼 뻔했는데 다행히 요 사이로 빠져나왔습니다. 나이스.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하던 곳에서 좀 반응도 없고 오늘 컨셉은 무빙 루어였는데 무빙 루어는 안 될 것 같아서 저수지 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이쪽은 작년에도 낚시를 한번 해봐서 수심도 어느 정도 되고 걸리는 게 없어서 일단은 좀 들어가는 crankbait로 저는 시작을 할 거고.
저는 shallow crankbait로 여기 연안부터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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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천천히.
떠서 오는데? 너무 천천히.
더 빨리, 더 빨리. 그러면 안 보일 정도면 돼요.
어? 먹었다!
나이스.
먹었다! 나이스. 어? 아, 빠졌어! 힝! 아, 텐션 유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덤핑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쭉 감아 그냥.
여기 바락 거의 다 와서 물었는데. 아, 내가 로드를 이렇게 방향을 바꾸면서 빠진 것 같아.
여긴데? 더 뒤야 근데.
너무 가벼웠다. 프리 리그면 던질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건 잡았겠지 벌써.
<laughs> 다시 한 번. 저 풀에 걸릴 것 같은데?
먹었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자기 몸뚱이만한 걸 때렸네.
아이고. <laughs> 크랭크베이트 쳤습니다. 날씨가 지금 기온이 계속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 조금 더 기온이 떨어지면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은 수온도 그렇게 딱 맞는 수온이 아닌 것 같고 녹조가 있는 거 보니까 좀 아쉬운데 오늘 그래도 크랭크베이트를 한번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
나이스.
배스 반찬 많이 챙겨왔는데
반찬 포장을 하네. <laughs>
shallow crank로 바꿔야 되겠어.
반찬 포장을 하는구만.
저도 shallow crank로 바꿨고요. 깊은 쪽 노려봤는데 반응이 없어서 연한 쪽 한번 다시 같이 탐색해보고 안되면 제방 쪽으로, 석축 쪽으로 이동해 볼 예정입니다. 이런 데서 나와야 되는데. 먹었다. 오케이. 먹었다. 오케이. 와우. 오케이. 안돼! 수초! 나다, 나다, 나다. 어! 갔어, 갔어. 아, 수초 때문에. 육초들 때문에. 방금 빠진 고기는 연한 쪽 shallow crank로 탐색 중에 아주 강하게 바이트가 들어왔는데 크랭크베이트가 조금 밑걸림 때문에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인데 shallow crank 같은 경우는 깊이 안 들어가서 밑걸림이 그렇게 심하진 않은 편이니까 연한 쪽으로 한번 던져보시면 이렇게 반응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오케이. 떨어지자마자 먹네. 떨어지자마자. 이런 데는 있어야지. 그렇지.
<laughs> 이쪽에다 숨어 있었네. 나무 그늘 옆에 육초들이 물에 잠겨 있는데 그쪽에 떨어뜨려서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Nice.
Shallow crankbait로 낚시를 하다가 저는 이렇게 운영이 조금 잘 안 돼서 제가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이 언더스핀에다가 shadworm을 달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 수몰나무 근처에서 지금 3마리를 잡았고 한 마리는 빠졌어요.
먹었다. 나이스.
바로 앞에서 랜딩하다가 바로 앞에서 바늘털이로 빠졌고 2마리는 랜딩에 성공했습니다.
오, 커, 커, 커. 먹었어, 이거지?
계속 한번 해볼게요. 안 돼! 가면 안 돼! 꿀꺽 먹었네. 이야. 아, 한 마리 그거 너무 아깝다. 바늘털이 당했어. 더 짜증나는 거 뭔지 알아? 바늘털이를 했다? 그럼 바로 안 가고 있잖아. 내 앞에서 한 바퀴 돌고 갔어. 역시 수몰나무는 지나칠 수 없는 포인트지. 사실 좀 더 수몰나무 안쪽으로 던지고 싶은데 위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약간 바깥쪽으로 캐스팅을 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날이 많이 어두워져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빠는 그래도 한 마리 잡을 거라고 지금 계속 crankbait를 굴리고 있는데 <laughs> 못 잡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